그냥 기분만 좋은 거임.
그런 거임.
너스인가?
너스는 막 끼 소리 나요.
이게 막, 어, 이런 소리 나는데.
네, 맞아요.
어? 저기 큰 배에 있다, 살인마.
누구예요?
모르겠어요. 마이어스 같은데? 형태 보니까.
마이어스?
아닐 수도 있고요. 근데 거, 거기 보니까 그냥 마이어스 같아 보였어.
어, 큰 배.
느낌상? 빨릴 수 있으니까 조심.
어, 불토다. 오늘 왜 이렇게 불토를 잘 찾냐?
아, 불토요? 아, 나이스.
블라님 바로 밑에 불토 있네요.
아, 진짜야?
네.
아, 깨는 소리 들린다.
블라님 돌리는 거 바로 밑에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찾았어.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요, 근데?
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
<laughs> 어, 뭐야.
이런 경우.
마이어스네.
맞죠? 여기 와서 돌리세요.
얍. 어, 모르는 친구가 쫓기고 있군.
밀키님 쪽 끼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구나. 바핑님이 <laughs> 닉네임 비슷해가지고 똑 적인 줄 알았어. 센터 돌릴까? 센터는 위험하니까 센터는 제가 혼자 돌려도 괜찮은데.
딴 데 갈까요, 그러면?
뭐 아니면 같이 쫓기고 있으면은 같이 돌려도 되고요. 그럼 빨리 돌아가니까.
그러니까 좀 쫓기고 있어서 같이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네.
젠장.
아이고.
근데 지금 빨간색 표시 있는 거 누워있는 거예요?
예, 누웠어요.
네네네.
두 번 맞아서 죽는 거고요.
아, 그럼.
자, 삼 단계 조심. 빠, 충분히 빨렸을 수도 있거든요. 아, 나 그럼 나 데드하드 괜히 들었잖아.
저 친구는 다 빨렸을 듯?
음. 심지어 아우지네.
지하네. 일로 오겠다.
오면은 아우지로, 아니, 그 아우지란다.
다 돌리겠네.
<laughs> 짝집으로 가시는 게, 어, 나 있다. 나한테 왔어요. 어, 어, 여기 계시면.
동선 겹쳐. 나한테 오네.
여기, 환자 여기 있어요. 하나.
아!
제가 구하러 가봅니다.
녜.
어, nice.
하나 돌렸어요.
Good, good.
저 걸려있는 불쌍한 친구를 구하러 갈게요.
제가 구했어요.
아, 그래.
어, 딱 글로 간다. 글로 가요.
오케이.
어, 이제 어디 있지?
배 있어요, 큰 배.
발전기가? 이건 돌린 건데.
어디 어디 돌린 거지? 짝집 돌아갔나? 아이고, 또 누웠네.
어, 또 넣었다. 어, 바로 죽이는데? 아, 죽초였지? 아, 맞다.
예.
마이어스 들고 죽초? 아.
아, 여기 발전기 붙어있네.
저기 작은 배 쪽으로 갔어요, 마이어스.
네, 저기 있네요. 저으로 제가 끌게요.
저기, 이거 내가 다시 돌리,
작은 배 쪽에서
제가 끌게요. 그 작은 배 쪽 돌리고 있어요, 계속.
응, 내가 돌리고 있어요, 그거. 아, 내가 돌리고 있어요.
전 어딜 가야 되죠? <laughs>
발전기 돌리면 돼요. 지금 블란이 쫓기고 있으니까.
안 돼.
미키님 어디 있어요?
저 그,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 큰, 큰 배 같은데 앞에 있는데, 발전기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글로 갈게요, 그럼.
짝집 판자 썼어요.
네. 다 돌렸다. 달렸어.
몇 개 돌릴 거예요? 하나만 돌리면 돼요?
아, 하나만 돌리면 돼요. 미키님이 돌리고 있는 거. 아유, 누웠네.
아,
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돌아, 돌렸어요. 아,
그쪽으로 갑니다.
일로
깜짝.
그쪽으로.
오겠는데.
그쪽으로 가요. 숨으세요. 숨으세요. 그쪽으로 가요. 어, 나이스. 한방폭 조심.
아, 걸렸다. 아, 아, 야, 한 방이야. 아! 아, 스페이스바 눌렀는데. 아이고, 큰일 났다. 어, 미키님 걸렸는데?
견자단 해야겠는데, 이거?
아, 스페이스바 눌렀는데. 아.
아니?
어, 뭐야. 야, 견뎌나 뭐야. 야, 심지어 아드레날린이야.
<laughs> 나니?
쉣. 어? 뭐지? 어디 갔지? 마이어스 어디 갔어? 두 번째 치료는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어차피 한 방이야. 어? 나 한 방도 찾았어.
어, 왜 이렇게 불토 잘 찾으세요? 그 짝배 쪽으로 지금 출구 열고 있어요. 거의 다 여름.
저,
아, 맞다! 아! 아, 나 불토 쪽에. 아, 이거 누우면 안 됐었는데.
아, 거기 있어요, 불토?
예, 불토 여기 있어요. 아, 근데 여기 갈고리 있어가지고, 나 멀리 떨어질게.
그럼 저거
저한테 왔어요.
아이고.
아, 한 방이네.
뭐야? 다 어딨어?
아, 내 쪽에 한 방 있는데.
일단 치료하시고 이쪽으로 기어오시면은
그리고 밀키님, 내 쪽으로 왔거든? 어, 다시 밀키님 쪽으로 간다.
음.
다시 그 큰 배 쪽으로 가요. 아, 조심, 조심, 블란님 조심.
숨어 있어요. 숨어 있어요. 치료 다 됐으면 말씀하세요.
음, 전 다 됐고요. 어, 내 쪽에 불토 있어가지고, 딴 데로 빠질까? 어쩌지? 아예 반대쪽으로 빠질까?
치료 완료.
나이스.
아, 미친. 뒤로 와 있어요.
못 봤다, 못 봤다.
제 쪽으로 다시 왔어.
아, 꼈어. 아, 봤다, 이거. 아, 껴가지고, 껴가지고 봤어.
아이고, 아까비.
껴가지고 봤어. 아, 직처한다. <laughs>
아, 불토 찾았는데, 아. 내가, 내가 도망갔어야 되는데, 마이어스를 못 봤어. 안 돼.
아, 껴가지고 봤어.
이걸.
안 꼈으면은 괜찮은데, 껴가지고 하필. 아이고. 주, 미키님은 출구 쪽으로 기어가면 되실 것 같은데?
까비, 까비. 출구 열어놨어요?
예, 하나 열어놨어요.
아니.
우측이. 어.
아, 진짜? 그럼 귀여워요.
으!
여기 안 열려있어. 으으으으.
아까 짝배 쪽으로 열어놨다고 말씀드렸었는데.
짝배가 어디지? <laughs>
예, 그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 돼요. 앞으로 쭉.
<laughs> 누워있을 때는 아드레날린 못 쓰나? <laughs>
아, 아드레날린 조건이 일 회밖에 안 돼서. 음.
예. 아, 저희 출구 쪽으로 간다.
난 어차피 말라 죽겠구만. 미키님 쪽으로 가는데?
아무튼 둘 다 기어가면 될 거예요.
안녕.
둘 다 기어가면은 둘 중에 한 명 살았, 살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해수님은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힘들 것 같고.
음, 난 말라 죽겠어. 난 말라 죽고, 어,
기어가요, 기어가요. 어차피 알고 있어, 얘. <laughs>
<laughs>
어, 그네. 아, 불굴 있었으면 개꿀잼이었는데, 이거.
아, 매질까지 하네.
아, 호치.
견자단, 견자단. 이러다 견자단 되면 꿀잼인 거임. <laughs> 나 아까 그래서 견자단이던데.
근데 잡히면 죽혀이.
<laughs>
잡히면 죽혀이.
아이고.
안녕. <laughs>
<laughs>
아, 아깝다. <clears throat> 가뿐한. 한방, 진짜.
아, 구축.